저번에 성준 오빠가 나한테 그랬거든.
응.
계절별로 한 명씩 좋아하냐. <laughs> 대화를 이렇게 나누는데 말이 잘 통하는데 냄새가 좋잖아? 음. 그럼 좋아해.
내가 그 사람으로 인해서 갑자기 혼자 웃음 짓고 있고 길 걷다가 갑자기 걔가 생각이 나.
일단 외모에 끌리는 경우도 있는데 내가 좀 독특한 성격이라고 생각을 해서 이해해주고 궁금해해주고 성격이 나랑 잘 맞는 거를 느꼈을 때 그럴 때 오히려 좀 길게 좋아하는 것 같아.
괜히 다정하게 알려주고 내가 실수했는데 가가지고 아 제가 실수했습니다 죄송합니다 이렇게 대신 해주고 그런 모습에 치여가지고 fall in love 하게 돼요.
그리고 이렇게 얘기를 하지만 좋아하는 그 순간에는 이유를 모르는 것 같아. 사실 성공해 본 적이 없거든. <laughs> 그래서 뭔가 이렇게 말을 해줘야 되는데 말을 못 해주고 그냥 공감 포인트만 얻자면 먼저 티를 잘 못 내. 거절당하는 게 두려운 사람들의 특징인데 상대가 나한테도 호감이 있다는 거를 알아야 진전이 있지, 나만 혼자 좋아하는 상태에서는 대시라든가 마음 표현을 잘 못하는 스타일이야.
성공 팁이라고 해서 뭐 선물을 하고 뭐 이런 것들은 나는 무조건 안 되고 스며들어야 돼. 이게 뭐냐면 가랑비 옷 젖듯이 계속 한 번씩 보여야 돼. 그 시간대에 걔가 거기 있는 거야. 그러면서 어, 오늘 커피 먹어? 그럼 내가 살게. 이렇게.
친척 오빠한테 배웠을 때 나도 어땠냐면 다 똑같은 반응이었어. 코찡긋을 하래. 코찡긋이 뭔가 진짜 오글거린다. 내가 한번 해봤어. 다들 <laughs> 어, 표정 뭐야?
넘어왔어?
이러면서 <laughs> 귀여워하는 게 눈에 보이는 거지. 그래서 내가 그 팁을 한번 알려주자면 <laughs> 마주보고 대화를 할 때 막 웃잖아. 좀 재밌어. 아, 이렇게 웃다가 이렇게
아. <laughs>
이렇게 하면
단둘이 만나면은 좀 부담스러워 할 수도 있잖아. 서로 아는 사람을 모으는 거야. 단톡을 일단 만들어 놓고 제목 자체를 토요일 몇 시 어디서 만날 사람들. 근데 여기 중요한 게 있어.
뭐?
친한 애들 있잖아. 입 무거운 애들.
음, 음.
그런 애들한테 미리 말해놔야 돼. 나는 쟤를 좋아한다. 그러면 분위기 타서 이제 나중에 아이스크림 사러 갈 때도 보내주고 대신 물어봐주고 이렇게 하면서 진전되는 관계가.
제일 성공할 수 있는 확률이 높은 거는 그냥 편안하게 대하는 거인 것 같아.
음.
근데 좀 그런 모먼트들을 만드는 거지. 얘가 너무 편안하지만은 않다는 게, 아, 웃다가 이렇게 뭐 이렇게, 아, 이거 너무 좀 그런가? 이렇게 다 허벅지 이렇게 한번 슬쩍 잡는다든지 <laughs> 아니면 아, 어, 아, 이렇게 어깨를 한번 이렇게.
아.
가장 중요한 거는 일단 호감의 신호를 주고 걔도 호감이 있다는 가정하에는 걔가 나를 좀 궁금해해야지 관계의 진전이 좀 빨라지는 것 같고, 밥을 먹었다 그러는데 연어덮밥만 보여줘. 너무 정확하게 내가 뭐 했고 뭐 했고 이것보다 약간 메인 포인트만 딱 짚고 그 부수적인 것들은 굳이 말 안 해도 궁금증을 유발해야지 그렇게 이제 그 사람도 호감을 좀 더 가질 수 있지 않을까.
아, 근데 이거는 그게 포인트가 아니야. 차를 타면은 차량용 방향제를 쓰거나 냄새가 좋은 향수 이런 거를 쓰잖아.
음.
그러면은 냄새를 맡은 다음에 어, 이거 뭐야? 나도 살래. 이거 어떤 거 써?
음.
물어본 다음에 그걸 따라 사는 거야. 근데 여기서 끝내면 안 되고 어, 나 그 방향제 방에 걸어놨는데 내 방에서 너 냄새나. 약간 <laughs>
어.
내 방에서 너 냄새나. 약간 이런 거나.
대박이다, 진짜. <laughs>
아니면 어, 나 오늘 니트에 그거 뿌리고 갔는데 하루 종일 너 냄새 나가지고 생각나더라. 그냥 이렇게 하면은 그게 되게 설렜대.
긍정적인 말들이나 힘이 되는 말들을 좀 보내는 것 같아. 예를 들면 아침에는 아, 오늘 하늘을 봤는데 하늘이 너무 예쁘더라. 이 예쁜 하늘을 보면서 걸으면 너도 예쁜 하루를 보낼 수 있을 거야.
아,
이런.
아.
덕분에라는 말을 좀 많이 써주면 기분이 되게 좋아지는 것 같아.
음.
막, 아, 오늘 밥 맛있었어. 그래서 즐거웠어. 이게 아니라 아, 너 덕분에 오늘 맛있는 거 먹어서 하루 피로가 다 풀렸다.
아.
전화 끊을 때도 아, 너 덕분에 오늘 가기 전에 전화해서 마음이 편안해졌다. 잠이 잘 올 것 같다.
음.
고백할 타이밍 이런 거 알려고 유튜브 치지 말고 일단 백 퍼센트 내가 말하는 건데 그때다 싶으면 그건 아니야.
아, 이쯤 되면 해도 되지 않을까? 할 때 하지 말고 약간 지금이야! 이렇게 했을 때 <laughs> 그때 해야 뭔가 괜찮은 것 같아.
아.
내 생각과 그 사람의 생각이 다를 수 있잖아.
달라.
내가 짝사랑을 하는 입장이니까 이 사람은 나한테 호감이 생긴 지 일주일밖에 안 됐을 수도 있고 삼 일밖에 안 됐을 수도 있고 없을 수도 있잖아. 이쯤 되면 일하는 게 나만의 착각이야.
고백해야지 좀 빨라. 조금 우물쭈물하고 갑자기 없던 스킨십이 들어오고 요러했을 때 고백 가야지, 밥 같이 먹고 영화 보고 그냥 센 척 몇 번 했다고 고백해보면 이제 친한 친구도 안 되는 거야.
온 신경이 서로를 향해 있을 때가 있어. 텔레파시 같은 것도 잘 통할 때도 있고 이렇게 스치다 손을 이렇게 할 때도 있고. 그러니까 그럴 때.
눈은 마음의 창이라고 하잖아. 그러니까 오래 눈이 마주쳤는데 민망한 듯이 서로 웃는다. 그게 이제 시그널이야. 도전이 아니라 확인이라고 하잖아. 음. 상대가 나한테 호감이 있다는 걸 알았을 때 그런 약간 로맨틱하고 평온한 분위기에서 담백하게 하는 그런 고백이 제일 좋지 않나.
좋아요, 구독, 오케이.
댓글, 알림 설정까지 부탁해. 안녕.